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 환영합니다.
국내 최단 기간인 2년, 주 야간 15명이라는 소수정예로 최고 역량의 유아교사를 양성하는 기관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아교육과 학과장 권정선입니다. 우리의 미래, 자라나는 새싹인 영유아를 보육하고 교육하는 교사를 양성하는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는 매년 임용고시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년 임용을 위한 인강수강을 지원하고 2차 수업 시연 및 면접 강의실 등 다양한 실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는 부속 유아기관으로 직장 보육시설인 플레이그라운드 어린이집, 하모니 어린이집, 그리고 거제대학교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매년 학생들은 이 기관들을 비롯해 거제 전역의 영유아기관에 실습 및 봉사를 나가고 있습니다. 유아교사로 임용되기 전 대학에서 배운 이론을 현장에서 체험하고 적용해 볼 수 있도록 유관기관과 연계한 멘토링 프로그램 및 다양한 행사 참여, 현장 실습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 강의실로는 교재 교구 제작실, 수업 분석실, 동작교육실, 다문화 교육실이 있습니다. 그중 수업 분석실은 현장과 동일하게 환경을 구성해 놓은 강의실로 학생들이 실습이나 취업을 나가기 전 미리 현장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무료 자격증 과정은 학생들이 취득하고 싶은 자격증을 방학 중 무료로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POP, 우쿨렐레, 미술심리, 북아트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여 졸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정말 좋아해요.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에는 율동동아리, 동극동아리, 악기동아리가 있습니다. 이 세 동아리는 각각의 특기를 선후배 간 전수하며 공연 실력과 우정을 함께 쌓아갑니다. 매년 11월이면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의 꽃이라 불리우는 큰나래제를 통해 영유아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는 공연을 펼칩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은 교사의 역량을 키우는 것은 물론 유아들과 함께 즐기며 성장하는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는 학생들의 교재교구 제작 및 모의 수업의 부담감을 줄여주기 위해 자료실을 개설해 개방하고 있습니다. 새롭고 다양한 재료들이 충분히 구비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사용하고 교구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저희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를 졸업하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유치원 정교사 2급, 보육교사 2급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자격증을 동시에, 그것도 2년 만에 취득할 수 있다는 것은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만의 특별한 매력이자 장점입니다. 특히 이를 위한 교육과정이 소수정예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교수님들의 세심한 지도와 애정어린 관심이 이어져 너무 만족스러워요.
졸업 이후 진로는 대표적으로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가 있으며 육아종합지원센터 등 유아와 관련된 다양한 방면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에서는 현장에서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교수학습 방법과 아이들 문제 상황 지도, 손유희 등 다양한 내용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거제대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취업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졸업 후 바로 기관에 취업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짧은 영상에 담기지 않는 숨겨진 장점이 궁금하시다면 바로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로 고고싱!
거제대학교 유아교육과는 언제나 여러분을 환영합니다.